자, 다음으로 툴바, 도구상자 기본 사용법 익히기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바일 앱을 이제 제작하시다 보면 어, 메뉴 부분은 툴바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툴바를 사용하는 방법을 잘 익혀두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화면의 유아이를 디자인하실 수가 있는데, 어, 툴바가 뭔지를 미리 한번 잠깐 보고 시작을 할까요? 자, 이게 바로 이제 툴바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툴바가 놓일 수도 있고요. 또 하단에 툴바가 놓일 수도 있고, 또 그리고 하단에 이렇게 제목과 아이콘이 이렇게 함께 또 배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툴바를 또 사용하다 보면 어, 예를 들어서 어, 이 컨텐츠 부분, 내용 부분을 어, 좀 더 집중해서 보고 싶을 때, 그럴 때 우리가 터치를 하게 되면 상단과 하단이 사라져서 이렇게 전체 풀 스크린 모드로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또 한번 터치하면 다시 툴바가 나타나는 이런 형태의 유아이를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재의 예제 십이 다시 일 예제가 바로 이제 그 내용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우리가 툴바 상단과 하단, 그리고 터치했을 때 풀 스크린 모드, 그리고 터치했을 때 다시 툴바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우리가 스크롤바를 움직여도 이 상단과 하단에 어, 툴바는 자기 자리를 이렇게 차지하고 있으면서 어, 사용자한테 어, 어느 형, 어느 곳으로 이동할지 내비게이션 할 수 있도록 계속 정보를 제공하는 형태, 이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드림위버로 이동을 해서요. 책 예제 중에서 십이 다시 일 예제를 다운로드 받아서요. before와 애프터를 이렇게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 애프터, 여기 before고요. 자, 그리고 미리 한번 제가 어, 결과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미리 파이어폭스를 이용해서 어, before와 애프터 예제를 지금 지금 미리 한번 실행을 해봤습니다. 자, 이게 이제 완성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단의 툴바와 하단의 툴바가 우리가 스크롤바를 움직여도 항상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하단의 툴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이콘이 어, 제목과 함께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터치를 한번 하게 되면 어, 상단과 하단의 툴바가 사라졌다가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 이렇게 나타나는 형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보는 형태의 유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예제를, before 예제를 한번 이렇게 애프터로 한번 바꾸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어, before의 예제는 어, header 부분과 footer 부분에 이렇게 어, toolbar를 넣긴 했는데 그 toolbar가 이렇게 스크롤 할 때마다 어, 화면에 사라지죠. 자, 우리가 이거를 inline position mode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block level element와 같은 특성을 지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스크롤 할 때마다 어, toolbar가 같이 움직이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 이런 작업을 하시다 보면 때로는 이런 형태의 toolbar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어, inline position mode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Dreamweaver로 이동을 해서요. 어떻게 header 부분에 toolbar를 만들고 footer 부분에 toolbar를 만들 수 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bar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jQuery 모바일이 이렇게 div의 data role이 header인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링크만 넣어주시면 자동으로 어, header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링크로 되어 있는데 라이브로 바꿔서 보시면 이렇게 어, jQuery 모바일이 자동으로 toolbar를 만들어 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footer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어, 하단에 보시면 어, 이 부분이 이제 원래는 하이퍼링크 부분인데 하이퍼링크를 자동으로 이렇게 toolbar로 만들어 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업하신 게 바로 inline position 어, mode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block level element처럼 스크롤 할 때마다 어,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크롤 할 때마다 같이 이제 이동하는 게 우리가 이 toolbar의 inline position mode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 스크롤을 시켜도 항상 같은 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것을 원하는 거죠. 자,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게 어, Fixed Position Mode라는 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포지션을 자, 이거죠. 지금 이제 보시면은 데이터 포지션을 어, 값을 fixed라고 주시면 이게 어, 음, Fixed Position Mode로 여러분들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Dreamweaver로 와서요. 한번 어, Fixed Position Mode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놓는 방법은 div의 data role이 header 부분에다가 데이터 포지션을 fixed라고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header 부분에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footer 부분도 하나 넣어주시면 밑에 있는 toolbar도 같이 고정이 되겠죠. 그래서 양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브라우저로 와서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주면 보시는 것처럼 상단과 하단이 제가 이렇게 스크롤을 시켜도 어, 고정돼서 나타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줘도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것은 어, 웬만큼 이제 구현이 됐는데, 사실은 어, 여기 보시면은 약간 여백이 있죠. 자, 이 부분은 안에 있는 컨텐츠는 어, 아직 여전히 inline position mode이기 때문에 약간 여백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여백 없이 화면 가득 채우고 싶다. 이제 그럴 때 사용하시는 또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data full screen을 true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full screen position mode라고 부르는데, data full screen equal true라는 값을 header나 footer 양쪽에 한 군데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Dreamweaver로 가서 한번 넣어 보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data full screen equal true라고 한 군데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한번 새로 고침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까 여백 있던 부분이 어, 사라지고 가득 찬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full screen position mode를 이용하시면 좋은 점이 터, 가운데 컨텐츠 영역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브라우저의 어, 상단과 어, header와 footer 부분이 사라졌다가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 다시 나타나서 컨텐츠 자체에 어, 집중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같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header와 footer 부분에 툴바를 놓는 방법을 살펴봤고요. 어, 조금 더 어, 좀 디테일하게 한번 우리가 어, 이 툴바를 좀 어, 디자인을 바꿔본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콘을 넣어주면 좀 좋겠죠. 그리고 터치를 했을 때 현재 어느 부분이 지금 선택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파랑색으로 색상이 바뀌어서 이렇게 나타나게 하는 것도 어, 여러분들 스타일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콘부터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reamweaver로 다시 돌아와서요. 아이콘을 주는 방법은 어, 여러분들이 아이콘을 주고 싶은 버튼에다가 이제 링크가 되겠죠. 데이터 아이콘 그리고 나면 이제 Dreamweaver가 자동으로 이렇게 어, 팝업 창이 뜨면서 여러분들이 주고 싶은 아이콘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용하고 싶은 아이콘 모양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나머지 부분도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어, 또 뭐 인포메이션, 자, 또 뭘 사용해 볼까요?
자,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어, 이렇게 입력을 좀 해주고요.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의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스타라든지 또는 뭐 grid라든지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브라우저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자, 헤더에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하면, 자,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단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콘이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파란색을 처음부터 이제 뜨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내가 원하는 어, 이 링크에다가 어, 클래스 선택자가 미리 정의가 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선택자 중에 유아이, 버튼, 그리고 액티브. 자, 이거를 선택해 주시면 그러면 처음부터 내가 선택했던, 예를 들어서 이 단추가 아니고 난 첫 번째 단추였다. 그러면 새로 고침 한번 해보면 이렇게 처음부터 어, 첫 번째 단추가 어, 기본으로 선택돼서 이렇게 파란색 배경으로 표시되도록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